바로 집이?
Turret 깔아, turret 깔고 빨리 먹어야 돼 우리.
오케이.
왼쪽 저 기본 테드인데.
어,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아, 확인.
바이디 바이디.
왼쪽 저 나머지 뒤.
어, 여기 나무 부시, 부시면 되는데.
There's a player in the field.
Turret 깔아, turret 깔아, turret
Tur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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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ret 깔아. Turret 깔아.
I'm authorizing. Wait, wait, wait. Don't turn it on. Don't turn it on. Hang on.
Turret 먹어야 돼.
오케이, 됐다. 야, turret 다 먹었지? 킨다.
네.
Okay, we're good. Okay.
킨다. Turret 하나. 자, 침낭 깔아, 침낭 깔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이제 다 경계.
어디를 쏠 거예요?
저 뒤쪽에 리볼버.
아, 로켓 로켓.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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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내려와, 거기서 나와. 거기서 나와. 나오라고. 나오라고. 나오라고.
네? 저 밑에 있는데 계단에?
Watch out, watch out.
다운, 다운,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네, 왔어요.
You got him. Good job.
어? 여기 아니야?
이거, 이거 일 뚫어, 이거, 이거 일 뚫어, 이거.
아.
야, 경계 보는 애들 왜 이렇게 멀리까지 갔냐, 다?
저집 뒤에 사람 있다, 저집 뒤에 사람.
그러니까 그딴 거, 그, 그거 보지 마. 남의 집 앞에 사람 있는 거 보지 마.
아, 안 봐, 안 봐, 안 봐.
적었어, 적었다.
안 봐, 안 봐.
숨겼어, 템.
오케이.
계속 살아난다. 얘 침대 같다.
여기서요? 템방 하나, 문 하나 더, 문.
얘 뭐 처먹는 소리 난다.
입구 아닌가?
제가, 제가 먹었어요.
아.
위에서, 위에서 경계 볼게요, 저.
오케이. 됐어, 상대 그만 깔아, 이제.
기다려, ready.
상자 안 되죠.
lag, lag, lag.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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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Don't shoot, don't shoot, okay?
왜 피 안 나가?
야, 얘네 수리한다.
야, 왼쪽 언덕 누구야? 언덕 누구야?
점프나.
뭐 별로 안 나왔는데?
뭐지?
철광석.
몸에 있네. 몸에 있네.
또 살아났다.
얘네 본집 여기 아니거든? 본집 이 강가 너머거든? 본집 아니야.
여기 밑 뒤에 있는 게 본집인가?
어, 밑에 있는 게 본집이야, 밑에.
비켜,
로켓 많이 남았어. 이거 다 챙겨오세요.
로켓 몇 발 남았어요?
형 근데 이거 우리 이거 까야 될 것 같은데 용광로?
나 뭐, 템 챙겨줄 거 있어요?
겠다.
저도 먹었어요.
I'm pretty sure it's double stacked. I think it's a twelve rocket.
어, 살아나는 소리 난 거 같은데?
네, 맞아요.
이 주변에 집이 없어요.
닉네임 보면 되잖아. 이거 시체.
경계조 한 명 돌 위에서.
이거 맞냐?
전 이 집 위에서 볼게요. 저.
문 열리는
야, 얘네 문 열린다. 빨리 빨리 와서 털에 먹어.
사, 상자 좀 깔아줄게요.
상자 내가 깔게.
Mm. Yeah, I, I have it. Ready?
공간 빠지는 거 조심.
나와, 나와. 가폭으로 해치 부실 거야.
야, 이제 나머지 다 경계. 야, 경계 얘네 집 옥상 가서 봐도 될 것 같은데 다?
아, 돼요.
어.
근데 공갈 이게.
공간에 안 빠지게 조심하고.
어, 얘네 여기 해치 막는다.
어, 저기 지금 카운터 온 거
로켓 바닥 뚫을게, 그러면.
카운터 왔다고요?
저희 아까 전에 그 한 분 왼쪽 언덕으로 갔잖아요. 그쪽에 무장 둘 있었어요.
오케이.
아, 로켓 뚫을게, 로켓으로.
네네.
네.
반수, 반수, 반수 왔어요?
와요, 와요. 일로 오고.
네, 잠깐 올라갈게요.
뭐야, 로켓.
아니야, 저까지 우리가 갈 필요 없어 지금. 걔네 잡으러.
아, 얘네가 언덕 먹으면은 저희가 불리해요.
아, 내가 잡고 올게, 잡고 올게.
얘 위치 어딨어요?
다운.
어, 뺐어. 뺐어, 뺐어.
털에 털에.
야, 나 핑 삼천구백이야.
기다려봐.
핑이 삼천구백이야.
한명 다운, 한명 다운.
나, 나 다운, 나 다운. 안에, 안에, 안에 raid, raid.
야, 너네 raid 경계팀 알아서 하니까.
아니, 아니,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raid.
다 다 다 다 땄어 다 땄어 다 땄어.
야, 이거 나야, 야, 야, 나야. 누가 쏘는 거야 저거?
아니, 바이프 탱키 오질나게 하네.
한 명 더, 한 명 더.
소바지. 아, 진짜.
제 거 그냥 놔둬주세요.
긁었어요. 아, 바이퍼.
야, 바이퍼
여기 얘네 몸에 있는 자원 다 챙겨줘요.
야, 빨리 하야. 애들 두 명 더 왔어. 두 명 더 왔어. 세 명 왔어. 세 명.
오케이, 오케이.
세 명. 기다려봐. 외벽 외벽 받고 애들 시체.
아, 진짜.
야, 빨리 와서 시체 먹어.
내가 잡았다고 말했는데. 아, 한국말. 그 지도, 이?
이거 누구야? 이거 나야. 너 시체 누구야? 이거 시체.
아, 갈게, 아.
아니, 너 침낭 없어, 아리?
아이, 참, 쿨, 쿨.
쿨이에요. 깐지 얼마 안 됐어. 저거 뛰어가는 중.
에이케이만. 오케이. 야, 기다려. 하-
야, 여기 밑에 바로 템방, 바로 템방.
잡았어, 잡았어, 하나 잡았어. 위 하나 잡았어.
우리 raid, raid 같이 해야 돼.
여기 밑에 바로 템방, 바로 템방.
raid- 아니, 레, raid는 알아서 진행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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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레온이 형 이거 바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바로 쏘고 있던데.
어, 어, 잘 보고 있어. 템 넣고 올게.
오케이.
야, raid 알아서 진행해.
야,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가, 반소, 반소 밑에.
제태, 제태 넣어봐요. 제가 가.
침,
반소 다운, 문 열고 다운, 문 열고 다운.
아,
형, 나 침, 나 침낭 cool time. 내 거 템 좀 수습해줘.
이거 그냥 뛰어가요, 뛰어가요.
형 먹고 그거 바로 할게요, 그냥.
응.
오케이, 오케이.
야, 얘들 올라왔어? 카운터?
Dude! What are you? There's what?
아, 뭐야. 아, 이게 다 왔잖아.
There's a guy at the top. You guys.
위에, 위에, 옥상, 옥상.
One in the base.
다 다운. 아, 로켓 뺏겼어.
Wow, there's two guys down below.
위에 옥상에서 보고 있는 줄
Two guys down below. They're geared.
다 다운, 다 다운.
There's one more, one more, one more.
야, 횃불 누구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키 꽂고 있어.
제가 바이퍼
오케이.
아, 진짜.
천천히, 천천히.
우리 팀 다 횃불키셈.
아, 저, 저, 횃불 버려서 그냥 메모 원신 저예요. 얘네 뒤에 따, 따라간다.
외벽에 누구예요, 외벽에?
He's got revolver.
어, 이거 지금 온 거 저예요. 지금,
와, 제 에케, 제 에케 어딨어요?
이렇게 안에 떨어졌어.
지금 온 거.
다운, 컷.
횃불 다운, 횃불 다운, 횃불 다운.
야, 에케 올라와. 에케 엄새끼 올라와.
예, 어디, 어딘데요, 어딘데요?
위에 지붕, 지붕, 지붕,
그냥 제 시체 주세요, 그냥.
지붕, 지붕, 지붕으로 오라고. 에케 어느, 어느 정도 회수한 거 다 했으니까.
풀무장도 먹었어요?
풀무장 안 먹었어.
Dead. Dead, dead. Ladder's open.
네.
Ladder's
야, 해치 열렸다, 해치 열렸다.
제 거, 제 거, 제 거 풀무장 좀 주세요.
풀무장은 알아서 니네가 그거 회수해.
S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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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this, take this, take this, sex, take this.
아니, 없어요, 없어요. 좋아했어요.
그럼 옥상으로 와, 옥상으로 와, 일단.
야, 위에 흑인 누구야?
무장 엄청 옥상으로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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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Sex, take this shit, dude.
오튜브님, 저,
왔어요.
아니, 내려왔다니까요.
나, 나.
야, 그니까 그쪽 가서 쏴.
레이드, 레이드 바로 함, 바로 함, 바로 함.
어, 저예요, 저.
아.
쏜다, 로켓 쏜다.
아, 뭐야, 그거, 오, 주세요, 주세요.
쏴, 쏴.
바이퍼, 바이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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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치, 해치, 밑에 해치.
바이퍼 기브미.
프레시,
야, 이게 무장 없는 애.
네, 있어, 있어, 있어.
총 없는 사람, 총 없는 사람. 에이케이.
잠깐, 잠깐, 잠깐.
받아, 받아.
진입, 진입.
총알 있지?
총알, 총알, 총알이요.
없어요, 저 총알도 없어요.
총알 한 받아. 나머지 나한테 있어, 이제.
아, 뭐야, 누가, 아, 누가 또 가져갔어.
총알 없어.
야,
야, 야, 야. 템망, 템망 다 챙겨, 다 챙겨. 화약 존.
야, 지- 아, 진정해. 아, 좀 천천히 해.
바로.
너무 급하게 하지 마.
그니까.
밖에 카운터 잘 보고, 경계 했어, 경계.
아니, 에, 프레시님, 프레시님, 프레시님,
가봐, 잘 봐.
어?
에케 하나 더, 에케 하나 있어요?
어. 에케 하나 없어.
건차 먹어도 돼요?
나한테 없어, 이제.
건차 썸 로켓.
예.
야, 안으로 다 들어가면 안 되지, 지금.
아니, 아니.
카운터 계속 오는데.
뭐야, 에케, 에케, 에케.
야, 지금 저 언덕에 있는 거 우리 팀이지. 전부 다.
이거 나 점프다, 점프다.
밑에 누구야, 이거? 밑에 점프. 팀점. 밑에 팀점. 팀 앉아.
예. 아, 내 건데?
건차 먹어요, 말아요?
먹어.
어, 풀모자, 풀모자 먹었어요, 풀모자?
비켜, 비켜, 비켜. 세울게요.
아, 존나 더럽게 하는데?
얘 누구야, 밑에 원시. 야, 위에 하나.
아, 전데?
아, 너무, 너무 답답하게 애들이 바보돌 같아.
아.
저 총알이 없어요. 누가 아까 뺏어갔.
뭐요?
됐어, 일단 챙기고 나눠봐, 나눠봐.
아, 저, 아,
일단 챙길 거 챙겨. 챙길 거 챙겨. 빨리 나와봐. 아니, 일단 챙길 거만 챙겨 나와봐.
아니, 내가 근데 풀모자 먹어서 말을 안 하네.
그니까요. 갈라해도 아니고.
야, 풀무장 먹은 애들 다 지금 진입했지. 애들 안 주고.
저는 대가리도 없고 그것도 없어요. 키트하고.
Yeah, fuck you, you little pussy.
바이퍼 먹었어?
아, 바이퍼.
야, 이거 템 뿌릴게 먹어. 우리 먹어.
Lick my dick, lick my dick.
헤드만
Did you clear?
위에서 내가 다 주워 왔잖아, 지금.
Clear? Clear?
뭘 주워 왔다고요?
Okay.
나 장쿨, 장쿨이 있는데, 시시린.
여기 시체 장쿨이 있다고?
장풀이 카운터.
뭐야, 이제.
위에 에이케이 누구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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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